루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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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야. 아유, 여기 하얀 턱시도 입어가지고 그냥 이뻐 죽겠네. 양말도 신었고. 아이, 깜짝이야. 살금살금 배를 만져야지. <laughs> 이제 거부하는군. 알았죠, 알았죠, 알았죠. 배를 하도 만들, 만졌더니 얘가 이제 싫어한다. <laughs> 알았어, 이제 머리만 만질게. 머리 만질게 하면서 배 만져야지.
얼른 가.
어, 엄마 갈게. 먼저 나가시오. 배 만지기. <laughs> 아, 이제 배 못 만지겠다. 하도 만져가지고. 아이고. 잘했어, 루비야. 잘 있죠? 잘 있죠? 삼촌 갈 거야? 안녕. 수연아, 이모 간대.
빨리 가.
이모 간대. 응. 갈게, 안녕. 안녕.